오페라 유령? <laughs> 노래도 하도 안 한 지가 오래돼가지고 할 수 있을까 모르겠다.
하면 돼.
하면 돼? <laughs> 다 나가시는 거 아닌가 몰라. <laughs> 오페라. 아, 아 그거? 아, 그거 고음내라고?
응.
아, 춤이 보고 싶으세요? 자, 회장님 춤 보고 싶으세요? 저 혼자 추는 게 조금 웃기긴 한데 룸바 삼바 어느 게 더 화끈하려나? 좀 화끈한 걸로 보여드릴까요?
춤추면서 노래 부르면 되겠네.
아니야, 그렇게는 안 돼. 왜냐하면 이렇게 뭐지? 어, 긴장해야 돼서 그거는 조금 힘들 것 같고. <laughs> 삼바를 보여드릴까요? <laughs> 삼바가 여기를 좀 많이 움직여서요. <laughs> 예, 회장님이세요. <laughs> 삼바가 조금, 예, 골반을 좀 많이 써서 운동이 조금 돼요. 지금 많이 먹고. <laughs> 배가 빵빵하게 나왔는데. <laughs> 옷도 뭐 이렇게 입었으니 <laughs> 삼바를 좀 쳐볼까요? 이제 춤이 보고 싶으시다고요? 자, 자 그러면 몸 다 풀면 <laughs> 모두 죽었습니다. <laughs> 일단 몸, 몸부터 풀고.
아니면 오글거리는 연기?
아, 오글거리는 연기? 아이, 그런 거 진짜 못해. <laughs> 낮방은 진짜, 아, 십 짜리라고요? 아, 굉장히 많이 오셨다고 하셨어요. 삼바 갈까요? 아, 굉장히 많이 오셨다고 하셔가지고 제가 사실 되게 감사하더라고요. 삼바를 가볼까요? 이제 얼마 안 남았으니. <laughs> 삼바 가, 가겠습니다. <laughs> 제가 또 시키면. <laughs> 예. 아, 많이 오셨다가 지금 거의 제가 종방하는 지금 오 분 남았어요. 그래서 끝까지 남아주신 분들. 그래서 그리고 회장님도 감사하고, 키링키링도 감사하고, 운동이 조금 될 수 있는 삼바를 보여드릴게요. <laughs> 번개낙방이요? 아유, 예, 제가 한번 해봤어요. 몇 분이나 오시나. 배경이 조금 뒤에 가서 제가 춰야겠네요. <laughs> 감사합니다.
해주세요.
제가 춤을 춰드리겠습니다. 이제 드디어. 화면이 얼마나 잘 나오는지 모르겠네.
얘도 턱시도 입었으니까 얘랑 같이 춰.
아이, 걔랑은 못 추지. 잘, 어머, 어머.
춤추겠다잖아.
<laughs> 어머나, 너를 안고는 조금 힘들어. 근데 나 잘린다, 엄마가 살짝.
아, 괜찮아.
어차피 삼바가 낫겠네요. 왜냐면 삼바가 약간 무릎을 구부리고 시작하는 거라. <laughs> 이게 좀 잘 보여야 되는데 제가 옷을 조금 잘못 입었나 봅니다. 원래 나이를 좀 보여주셔야. 예. 짠! 어차피 삼바가 조금 구부리는 거니까. <laughs> 한 동작만 보여드릴게요. 이거 휘스크라는 그건데요. 원래 삼바가요, 이렇게 <laughs> 흔든답니다. 자, <laughs> 그래서 보통 원, 투, 쓰리, 포 해서 이렇게 흔들어서 추는 춤이거든요. 예, 전진하기도 하고. <laughs> 이걸 이게 휘스크라고 해서요, 골반을 쓰는 운동이라, 아이고, 오랜만에 하니까 힘들다. <laughs> 뒤로도 가고요. <laughs> 아이고, 못 쓰, 밟혀. 아, 뒷라인이라고 봐야 조금 더 잘 보시겠구나. 예, 이렇게 추는 춤이에요. 골반을 두 번씩 돌리면서 <laughs> 음악이 좀 있어야 되는데, 보스 제발! <laughs> 힘들어 죽겠어, 엄마 오랜만에. 아이고, 힘들어라.
완벽함을 추구하는 엄마 한 번 더 해.
그러게. <laughs> 제가, 아이고 힘들어. 이거 라틴 댄스도 일 년 만에 췄더니 힘듭니다. 아들 조명 사고 났어요, 덕분에. 아, 제가 유튜브에다가 음악까지 깔고 한번 제대로 쳐서 올려드리겠습니다. 예. 부상에서 완전 거의 회복됐나 봅니다. 아이고 힘들어. 나 선수 맞냐? <laughs> 이거 일 분 다 추고 이게 뭐지 도대체. 아이고 힘들어. 아이고 힘들어.
프로 선수 맞으시지?
저 선수 맞나요? 이제 선수가 아닌 것 같아. 나 왜 이러니? 저, 제가 선수가 맞는지 어, 갑자기 자괴감이 든다. 구궁.
자괴감 들고 괴로워.
그렇게 괴롭다. 나 왜 이렇게 망가졌지? 야, 아니 이게 이
내가 이러려고 댄스 스포츠 했나? 자괴감 들고 괴로워.
편집자님 이거 잘라주세요. 이거 정말 창피하다. 이거 먹칠이다 먹칠.
이거 살려주세요.
안 됩니다. 이거 잘라, 잘라주세요.
이거 살려주세요. 반드시 살려야 돼.
아, 이거는 진짜 끝까지 저를 봐주신, 그리고 저희 회장님 별풍선 싸신 분들이, 원래 사실 제가 이렇게 망가지면 안 되는데.
괜찮아.
아니, 왜 이렇게 못 추는 데다가 막 헥헥거리니, 정말. 예, 원래 그렇게 추는 춤이에요. 여, 여기는 고정이에요. 여기는 고정이고, 여기만 돌려야 되는데, 제가 왜 <laughs> 준비 운동도 안 하고 느닷없이 일 년 만에 지금 쳐서 약간 상태가 좀 메롱이긴 합니다.
좋았어. 형아랑 같이 있어야지.
아, 제대로 해서, 제대로 해갖고 편집할 때가 이거, 이거는 잘라주세요. 진짜 봐주시는 분들은 너무 감사해서.
이거 반드시 살려야 돼.
<laughs> 이러지 마세요. 보스 좀 데리고 있어줘, 엄마. 어, 어, 보스 좀. 아, 예. 예, 보스 애교쟁이, 애교쟁이. 예, 정말 메롱입니다. 아, 리액션이 조금 됐나 모르겠습니다. 제가 헥헥거리느라. 아, 이거 진짜 운동 좀 해야지 안 되겠다, 이거 도저히. 아이고, 힘들어. 아이고, 힘들어. 아, 조금 즐거우셨으면 좋았겠네요.